오늘의 말씀 누가복음 칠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모든 말씀을 백성에게 들려주시기를 마치신 후에 가버나움으로 들어가시니라. 어떤 백부장의 사랑하는 종이 병들어 죽게 되었더니 예수의 소문을 듣고 유대인의 장로 몇 사람을 예수께 보내어 오셔서 그 종을 구해 주시기를 청한지라. 이에 그들이 예수께 나아와 간절히 구하여 이르되,
이 일을 하시는 것이 이 사람에게는 합당하니이다. 그가 우리 민족을 사랑하고 또한 우리를 위하여 회당을 지었나이다.
예수께서 함께 가실새 이에 그 집이 멀지 아니하여 백부장이 벗들을 보내어 이르되,
주여, 수고하시지 마옵소서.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그러므로 내가 주께 나아가기도 감당하지 못할 줄을 알았나이다. 말씀만 하사 내 하인을 낫게 하소서. 나도 남의 수하에 든 사람이요 내 아래에도 병사가 있으니 이더러 가라 하면 가고 저더러 오라 하면 오고 내 종더러 이것을 하라 하면 하나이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를 놀랍게 여겨 돌이키사 따르는 무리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에서도 이만한 믿음은 만나보지 못하였노라.
보내었던 사람들이 집으로 돌아가 보매 종이 이미 나아 있었더라.
제자들을 부르시고 또 열두 사도들을 세운 후에 그리고 나서 몰려든 수많은 사람들을 향하여서 가르치신 내용들이 우리가 어제까지 묵상하였던 누가복음 육 장에 나와 있습니다. 누가복음 육 장을 시작하면서 예수님께서 산에 오르셔서 밤이 새도록 기도하셨고 다시 평지에 내려오셔서 사람들을 가르치신 것이지요. 이제 누가복음 칠 장으로 넘어가게 되면서 그 배경이 바뀝니다. 일 절에 예수께서 모든 말씀을 백성에게 들려주시기를 마치신 후에, 여기까지가 이제 육 장의 마지, 육 장의 마지막 상황이겠지요. 가버나움으로 들어가시니라. 이제 그러면서 이어지는 내용이 오늘 본문 이 절과 삼 절. 어떤 백부장의 사랑하는 종이 병들어 죽게 되었더니 예수의 소문을 듣고 유대인의 장로 몇 사람을 예수께 보내어 오셔, 보내어 오셔서 그 종을 구해 주시기를 청한지라. 백부장은 로마 군인입니다. 로마 보병부대의 최소 단위인 백인대, 즉 백 명의 보병을 통솔하는 그러한 지휘관입니다. 당시 갈릴리 지역은 로마의 직할 지역이 아니라 헤롯을 통하여서 간접적으로 지배하였던 그런, 그랬던 때였기 때문에 오늘 본문에 나오는 백부장은 헤롯에 의해서 고용되었던 로마 군인이었을 것입니다.
그는 비록 이방인이기는 하였지만 유대교에 대한 이해가 깊었고 또한 그 성품도 사람들 사이에서 인정을 받았던 모양입니다. 사 절과 오 절을 보니 이에 그들이 예수께 나와 간절히 구하여 이르되 이 일을 하시는 것이 이 사람에게는 합당하니이다. 그가 우리 민족을 사랑하고 또한 우리를 위하여 회당을 지었나이다 하니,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로마 사람은 지배자요 또 민족의 원수일 터인데도 이 백부장에 대해서만큼은 유대 장로들도 그의 편을 들며 그의 청을 들어주실 것을 부탁할 정도였습니다. 그리하여서 예수님께서는 그 백부장의 종을 고치시기 위해 백부장의 집으로 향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가는 길에 뜻밖의 일이 벌어진 것이지요. 육 절과 칠 절, 예수께서 함께 가실새 이에 그 집이 멀지 아니하여 백부장이 벗들을 보내어 이르되 주여 수고하시지 마옵소서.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그러므로 내가 주께 나아가기도 감당하지 못할 줄을 알았나이다. 말씀만 하사 내 하인을 낫게 하소서. 예수님께서 얼마나 큰 권위가 있으신 분인가 하고 고민하던 끝에 도저히 이렇게 크신 분이 자신의 집에 들어오신다 하는 것을 자기는 감당하지 못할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리하여 예수님께서 집에 오실 일이 아니라 그저 말씀만 하시는 것으로도 능히 병을 고치실 수 있음을 고백한 것이지요. 당시 많은 사람들이 뭔가 병고침을 받으려 한다 하면 어떤 능력 있는 자의 뭐 옷가지라도 좀 붙잡아야 되는 것 아닌가. 병고침을 받기 위해서는 뭔가 가시적인 어떤 치료 행위나 퇴마의식 비슷한 뭔가가 있어야 되는 것 아닌가 이렇게 여겼습니다. 구약에도 이러한 일반적인 믿음 때문에 처음에는 하나님의 능력을 의심하며 선지자의 말을 불쾌하게 여겼던 아람 장수 나아만이 있지 않았습니까? 엘리사를 만나려고 기껏 그 먼 길을 찾아왔더니 엘리사는 얼굴도 보여주지도 않고는 그저 종을 시켜서 말로만 요단강으로 가서 일곱 번 몸을 씻으라 했을 때 그때 나아만이 뭐라고 하면서 분통을 터뜨렸습니까? 열왕기하 오 장 십일 절을 보면 나아만이 노하여 물러가며 이르되 내 생각에는 그가 내게로 와서 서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고 그의 손을 그 부위 위에 흔들어 나병을 고칠까 하였도다. 뭔가 눈에 보이는 어떤 치료 의식, 뭔가 어떤 어, 치료 행위들을 해야 되지 않을까. 뭐 그래도 모자랄 판에 보여주, 얼굴도 보이지 않고 그냥 말로만 하는 것.
그러나 나아만은 나중에서야 직접 만나지 않아도 눈에 보이는 뭔가가 없어도 능히 병을 고치시는 하나님이심을, 그 능력을 체험하게 되지요. 어쩌면 유대교에 깊은 이해가 있었던 이 백부장이 이 나아만 이야기를 잘 알고 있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리하여 그는 당대 보통 사람들의 가지고 있던 그런 생각을 넘어서서 이분은, 이 예수님은 큰 권세를 가지신 분이시기에 직접 몸을 만지고 뭔가 의식 같은 것을 행하고 하실 필요가 없으신 분, 그저 말씀만 하시는 것으로 능히 능력을 베푸시는 분으로 믿었던 것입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이 백부장의 믿음을 보시고는 매우 놀라워하셨습니다. 구 절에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를 놀랍게 여겨 돌이키사 따르는 무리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에서도 이만한 믿음은 만나보지 못하였노라 하시더라. 그리고는 과연 그 백부장의 믿음대로 예수님께서 직접 가시지 않아도 병자를 어루만지면서 뭔가 행하시지 않으셔도 그저 말씀만 하시는 것으로도 병고침을 받게 되었습니다. 마지막 십 절을 보니 보내었던 사람들이 집으로 돌아가 보매 종이 이미 나아 있었더라. 사랑하는 사도교회 식구 여러분, 과연 예수님은 어떠한 분이신가? 또한 우리는 과연 예수님을 향한 어떠한 믿음으로 살아가고 있는가? 오늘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깊이 묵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요즘 주일 설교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 믿는 자들에게 날마다 새로운 날들을 선물로 주신다. 날마다 성령님께서 우리 삶을 통하여서 생명을 키워내는 놀라운 역사를 행하시고 계신다 하는 그런 말씀들을 나누었는데, 때로는 우리가 지루한 또 평범한 일상을 살아가다 보면 정말 정말 그러한가? 당장 내 눈에 보이는 어떤 변화가 있기나 한가? 정말로 하나님께서 내 삶을 통해서 뭔가 일을 행하시고 계시는가 하는 그런 의심이 들 때도 있고, 또 그냥 일상적인 일, 평범한 일만 말고 뭔가 좀 다른 일, 눈에 보이고 손에 잡히는 일들을 구하면서 어, 뭔가 그전까지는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이다. 이렇게 평범하고 눈에 띄지 않는 일로는 그냥 그 아무런 변화가 없는 것이나 마찬가지다. 이렇게 여기지는 않았습니까?
그저 말씀만 하옵소서 하는 이 백부장의 귀한 믿음을 생각해 볼 때에 때로는 우리 삶에 아무런 변화가 없는 것처럼 보이고 무언가 가시적인 것들이 나타나지 않는다 하더라도 틀림없이 이 가운데 하나님께서 행하시고 계심을 우리가 어떠한 믿음으로 바라보고 있는가 깊이 되돌아봅시다. 그리하여 오늘 하루도 주님 말씀만 하옵소서, 주님 이 작은 삶을 통하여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능히 행하시고 계심을 믿습니다. 그 하나님만 바라봅니다 하는 이 귀한 믿음으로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